왜 찍어?
나, 나 찍고 있는데? 어, 너 코 파갖고 스테고에서 죽어있다. In my burger.
됐다. 와. 했어 했어 했어. 로그인 할까 내 걸로?
어, 너 걸로 로그인해라. <laughs>
너 뭐야? 깜짝 놀래라.
아, 메코 잘생겼다. 이거 설정하는 거 보여줘도 되나?
상관없지.
이제 만호 선수가 뭐, 하, 뭐 하지니 이제?
뭐?
트위치 설정을 하겠다고.
어. 형 도와줘.
근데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 다.
안 나요.
<laughs> 나 안다고 한번 자랑해보고 싶었어.
여기면은 어둠의 숙소. 엘더.
아니 근데 너 여기에 그거 있어?
뭐?
오비, 오비, 오비에스나
어, 그거
엑스스플릿이나.
있지 않을까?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응.
누가 만들어줬어?
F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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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a fan.
야.
That's awesome.
아니 여기 왜 없어?
I don't know. 준하야, 방송 자꾸 도와줘 이거 하는 거. <laughs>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라 준하야. 오늘은 준하가 <laughs> 방송 설정하는 방송을 해야겠다.
뭐래?
이거 이백 명이나 본다고 무시하지 마. 와, 잘생겼다. 와, 와, 민트색. 역시 민트 빠돌이.
뭐?
어? 방송 틀 수 있게 설정하면 돼.
아,
그 다음에 그 막 돈에 소리 나는 거 그런 것도.
어디였어?
아, 또 생겼어 저거 시스템 업데이트.
저거 그냥 신경 쓰지 말라니까?
컴퓨터 있는 거 아니지?
나 없어.
또 윈텐이네?
어, 난 윈텐이다.
윈텐이네. 뭐야, 다 윈텐인가 보네?
꼭 그렇게 옆에서 찍어.
<laughs> 그럼 어떻게 찍어? 나 지금 심오하게 카메라맨 놀이하고 있는데 너가 그렇게 카메라를 의식, 의식하지 마. 왜 프로 의식이 없어 이 자식이.
뭐라는 거야?
카메라를 의식하면 안 돼 보통.
아니 이거 오비에스가 어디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일단 카메라를 의식하지 마봐.
아, 아니 다 오비에스 써?
그럼 없어.
그거
오비,
아, 엑스플레이?
엑스스플릿.
에이, 오비에스가 좋아. 오비에스 써.
진짜로?
어.
왜?
왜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데.
아니 좋은 점을 말해주면 되잖아.
무료로 육십, 육십 프레임 사용할 수 있어.
진짜?
오비에스 쓰자.
그러니까 엑스스플릿보다 좋아?
어. 어, 엑스스플릿보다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let's go.
네, 엑스플레이 들어.
여기 다 그럼 오비에스 써?
어.
어.
지면 콜라젤리 맛있어.
콜라 젤리 뭐야? 내 자리에 왜 있어?
<laughs> 내가 놨어. 너 먹으라고.
맞아. 아, 좀 오래 걸리네.
나도 보고 싶다고? 이거 날 어떻게 생겼지?
형 폰 뭔데? 아이폰이야?
아니 나 아니 이거 너무 너무 가슴속이 하얗잖아.
너무 야해.
너무, 아니 뭐가 야 아니 옷이 약간
왜 이렇게 노출, 노출해?
나, 나 노출증이야.
아,
아니래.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아니 옷이 싸구려갖고 싸구려 뭐라 해야 돼? 옷이 해져갖고.
어, 안 나오는데?
아 이거 트위치 방송 말고 그 방송이야. 그 인스타 방송.
인스타, 인스타.
아, 그래?
아까 누워있다가 자다 와갖고 머리가 개똥 같아.
오비에스. 이거 에스케이티 쓰던데.
응?
에스케이도 저거 쓰던데.
아, 그래.
어, 롤팀.
근데 나, 아, 나 인스타, 인스타 방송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더 좋아서 쓰는 거구나.
왜?
모바일 방송이잖아. 그, 아니,
그게 뭐가 좋아?
편하지, 뭔가.
어, 뭔가 편해.
응.
재밌잖아. 응.
간단하고.
꺼져.
어, 시청자한테 욕한 거야?
아니?
시청자들이 주, 계시니까 욕하면 안 된다고. 이백 명이나 준하의 방송을 보고 있어.
아, 그래.
야, 웃긴 게 뭐냐면은 준하랑 메코가 트위치 키면은 백 명 보는데 난 인스타 켜도 이백 명 본다. 와, 신난다.
조용히 해.
<laughs> 와, 와, 신난다. 숙소 구경시켜달라고? 싫은데? 보고 싶으면은 직접 보러 와라. 자식아. <clears throat> 자식.
자시가, 자시가.
야, 야누스님 목소리 좋대. 어떻게 하면 목소리가 이렇게 좋아?
아니,
네, 네, 야누스랑 비슷하게 목소리 내볼게.
아, 해봐.
음. <laughs> 그 울지마 바보야 너 정말 괜찮아. 약간 비슷하지 않아?
아니?
미안. <laughs> 재밌다 이거. 아야, 거짓말 안 치고 잘생기게 나와.
<laughs> 나, 내가 찍을게.
아, 보여줄게. 봐봐. 봐봐. 그지? 그지 그지 괜찮게 나오지? 그지? 마음에 들지? 아니야?
모르겠어.
그럼 저리 꺼져. <laughs>
꺼지, 꺼지도록 하겠다.
뭐 이런 것도 있네. 되게 편하게 됐다.
알았으니까 빨랑 동규가 방송할 때 설정하라고
아니,
어, 하고 있구나.
방송할 수 있게.
이해했어.
아, 여기서 또 이제 새로운 도구를 배우네.
아, 이거
오비에스.
엑스플릿이 편하긴 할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까다로워?
어, 좀, 뭐라 해야 되지? 뭐라 설명하기 힘들어.
이거 그거야? 킬 때마다 또 뭐 해야 되는 게 많아?
뭐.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아, 그래? 그냥 맨 처음 설정할 때만 까다로운 건가?
그렇지.
어, 아는 척해 왜?
그럼 다행이네.
왜 준아 왜 아는 척해 왜 까불어?
형 나한테 왜 그래?
아, 아니 아니
형 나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마음에 들어. <laughs> 이게 다방면 법, 법규라는 거지.
이거 왜 타이완으로 돼?
나 돈의 소리 뭐 할까?
노래 소리?
응. 그 녹음할 수 있지 내가.
어.
쉬워?
어. 그냥 <clears throat> 네 핸드폰으로 녹음한 다음에 그 녹음 파일 컴퓨터에 옮기고 그걸로 넣으면 돼.
마이크 대고 하면 되는 건가? 아, 그런 거야?
너 신음소리로 해.
미친 거 아니야?
아, 한번 해봐.
<laughs> 뭐야 이거.
아, 그냥 한번 내보라고. 너 죽을 때 목소리.
나 그러면 여기 방출당해.
아니 왜 괜찮아. 죽을 때 목소리 뭐 아 이런 거 있잖아. 죽으면 그런 거.
아, 형.
어?
근데 휴대폰으로 해야 돼?
아니 휴대폰이 아니어도 몰라.
그냥 컴퓨터로, 그냥 컴퓨터로 할 수 없어?
아니 휴대폰이 아니어도 몰라. 몰라. 컴퓨터 녹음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다.
날 너무
아, 근데 저거 지금 안 켜져 있지? 오버워치 한 번밖에 안 했어.
오버워치?
어, 로그인 안 돼 있나? 로그인 했는데.
내가 접속해줄게 그럼.
아니야, 로그인 안 해도 돼.
나댄다. 똑똑한 척하기는.
그래.
카메라를 의식하지 마. 진정한 프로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는 법이야. 어어. 너 누가 방송 중에 그러래.
아, 뭐.
너 티비 방송 중에 갑자기 감독님이 방송 중에 갑자기 감독님이 <laughs> 아니 야, 너 지금 나랑 계약서 썼잖아.
아, 형이 초상권 침해로 신, 아, 형이 초상권 침해로 신고할 거야.
무슨 초상권 침해야.
무슨 얘기하고 썼는데?
방송 계약서.
뭐래? 나와.
가만히 있어봐.
부담스러워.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싫어.
너의 모공 속에 지금 도착하려고.
아, 그만 가.
알았어. 이렇게 재밌는데.
아, 많이 얘기해.
이거 트위치로도 키면 어떻게 되나?
트위치로 키는 거지 뭐.
아, 트위치로 키면 안 돼.
왜?
사람이 너무 많이 볼 것 같아. 깜짝 나잖아? 얼마 보지도 않는데. <clears throat> 음, 나도. 이러 이 정도면은 약간 야누스랑 비슷하지 않나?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그지, 그지가, 그지. 어떻게 목소리가 저러지? 까불고 있어.
아, 제목이 있다.
준아 컴잘알이구나. 내가 제일 잘 알아.
컴퓨터?
어.
마감이다.
컴퓨터 내적으로 내가 잘 알고 부품적으로는 내가 제일 잘 알겠다.
오, 어. 어. 전문가 두 명이네 그러면.
아, 소프트웨어야 하드웨어야 이러면 되는데 <laughs> 말을 몰라가지고 <laughs> 말을 몰라가지고 내적으로 이렇게.
<laughs> 야, 닥쳐 이 새끼야. 넌 아무것도 모르잖아.
어,
팩, 팩포까다 팩포까.
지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까불고 있어.
아니, 아니 듣는데 좀 그래서 아니
아니 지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까불어. 야 마이크 뭐가 그래.
듣는데 좀 그랬어 그냥.
이거를
야, 화질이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화질이 그지같이 나오는데? 잘 나오는데 갑자기 또?
초점 안 맞춰서 그런 거 아니야?
테스트.
아, 빨리 점수 올려야겠다.
역시.
초점 잘 해놨어. 이렇게 불만이 많지? 아, 와, 초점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방송 보시던가요. <laughs> 이야. <clears throat> 역시 강력하잖아.
음. 채팅창 보이게 하는 거지?
오.
어.
괜찮다. 빙글빙글 도네. 나 이거 이거 하려고.
뭐.
빙글빙글 도네 이걸로 하려고.
아.
어때? 괜찮아?
그지 같은. <laughs> 너 도네이션 할 때 소리 나는 게 빙글빙글 도네 이걸로 한다고?
어, 괜찮지 않아?
걔 그지 같은데 진짜.
아, 그래?
와, 나 진짜 그렇게 그지 같은 거 처음 듣는다. 뭔 뭐야? 뭐 광고야?
아니 이거 뭐 이상한 노래 있대.
나는 옥매화, 옥, 너 옥매화과 알아? 옥매화과, 옥매화과 어쩌고 저쩌고 까만 옥매.
어. 그거 알지?
나 그걸 하고 싶어.
아, 그거 하고 싶다고?
어, 너무 재밌잖아.
뭐 돈에 아까 뭐 이렇게?
어, 도네 형.
아, 이 정도면 되나? 채팅창?
뭐, 난 위로 더 크게 해도 되지 않나?
그래?
어떻게 나와?
그니까 이만큼, 이만큼 채팅창 나와.
그런 아,
이 정도면 괜찮나 싶은데.
좀 그건가? 투명하게 보이나?
어.
어, 그럼 괜찮지.
뭐, 이것도 봐봐. 이것도 위치 뭐 알아서 바꾸던가.
팔로우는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형 팔로우해?
나 팔로우 안 해놔.
맞지?
근데 초반에는 해놨어. 팔로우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그래서 하는 거. 팔로우 하려면 그치?
응. 구, 구독이랑
와까와까.
또 후원.
그 후원. 근데 나 구독이 지금 없어.
응, 아이스크림 광고.
호스팅도 하고. 어, 돼 있네.
어, 다 돼 있고 팔로우만 응원
응원은 뭐야 도대체?
응, 응원은 뭔지 모르겠다.
막 보석 모양 같은 거 있는데
그거 뭐 좋은 거야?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어.
어, 그럼 해외 방송은 맨날 뭐 이상 보석 날라다니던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갖고 싶어 보석.
근데 채팅이랑 알림이랑 게임이랑
어. 알림! 아, 그거, 그게 구독 그거지.
어
그런 거 위에 놔두는 게 낫지 않나?
왜 이렇게 아니면 뭐
어. 어, 오른쪽, 왼쪽 위? 아니면 오른쪽 위?
야, 또 초점이 안 맞아.
아무튼.
이럴 때는 카메라 한번 돌려주고 하면은
위 밑에다 해?
아니 그냥 대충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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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든가 이렇게.
아, 그래? 어. 아, 그럼 왼쪽 위에. 응, 오케이.
근데 이건 하면서 그냥 알아서 조정하면 되니까.
이제 내 눈구녕으로 내 콧구멍을 내 콧구멍으로 들어와봐. 다들 여기 궁금하지 않아? 어떻게 생겼는지?
오케이, 괜찮아.
저런 거 그거 방금 이미지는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미지, 아 이거 사이즈가 있어.
좀, 저 너무 그다. 구식이다.
후원 알람 같은 거 이런 걸로 바꾸면 되는 거지.
음,
딱 바꿀 이미지나 파일 있어?
<laughs> 이건 야, 피씨로 방송할 적에는 캠을 들고 내 콧구멍을 탐험시킬 수 없었잖아.
난 없어.
근데 이렇게 모바일 방송하니까 여러 군데 다 탐험시킬 수 있잖아.
아, 뭐 이미지가 있어야 되나 보네.
있으면 그걸로 바꿀 수 있어.
<laughs> 살려달래.
움직이는 이미지가 필요한 거네. 어, 저런 거 바, 저런 거 해도 되겠네, 그러면.
딱, 딱히 상관없어. 음, 여기 이건 이제 다 있는 거고 원래
아,
저거 인터넷에 찾아서 네가 원하는 이미지 해도 돼.
어, 마음에 드는 걸로 찾아서 바꾸면 돼.
어.
잠시만, 지금 하.
콧구멍에서 무슨 냄새가 나. 그럼 숨 쉴 때마다 냄새나? 그 그거 조 더블유 알 인중 냄새임 그거.
앉아있어도 돼, 앉아있어도 돼. 너는 뭐 새로 만들었어?
아니, 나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어, 이거 카이저 님 거.
어?
새벽에 강제로 콧구멍, 이렇게 귀한
카이저
이런 거 아무거나 쓰면 되는 거지.
콧구멍을 언제 구경할 수 있겠어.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해가지고 어, 그냥 아무거나 파일 받아가지고
인터넷에서? 그런 거 저작권 위반 아니야? 괜찮나?
그냥 그래서 안 쓰긴 했는데.
여기는 알파 삼오
<laughs> 그래서 안 쓴다고?
어, 혹시 몰라서.
아, 맞아, 맞아.
피스, 피스, 오바. 콧구멍 탐험을 시작한다. 오바 피스.
보자, 뭐 하지?
근데 사람들 그냥 쓰는 거 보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음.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받아서 쓰는 거야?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런 사람도 있지 뭐 팬들한테 만들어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
일단 확실한 건 이런 거는 써도 되는 거지.
어, 어 이거는 프리셋이니까.
어, 나 이, 이거 아닌데. 이게 뭐지? 구독 그런 건가?
후원.
후원? 오케이, 이거. 이걸로 할게. 귀엽네.
이걸로 하고
이제 가야겠다.
이 소리 그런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소리는 이걸로.
아, 어, 저기 왼쪽.
음, 들어볼래? 뭐 있나?
어.
<laughs> 이제 가야지.